아, 지금 어디부터 돌아야 되는 거죠? 한두 주 산다고 상담까지 해주나요? 가을에 식재해도 괜찮을까요? 근데 이거 어떻게 혼자 심어요? 엄청난 대공사니까 조경업자 불러야겠죠? 이파리가 하나도 없어. 이게 상품이야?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경들입니다. 아, 오늘 가을의 아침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가을시장 오픈이 되면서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 항상 손님들이 오시면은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틀이 짜여져 있습니다. 매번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은 계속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상황극을 한번 펼쳐보면서 어떤 질문을 자주 하고 어떤 답변이 돌아오는지 신해철 부장님, 나무의 전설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제가 오늘 가을시장 오픈했다고 해서 처음 왔는데, 아, 지금 어디부터 돌아야 되는 거죠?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네네. 아, 일단 첫 번째로 오시게 되면은 여기가 바로 메인 길입니다.
네.
네, 메인 길이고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휴게 상담실. 네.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우리가 직원들이 항상 전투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솔직히 나무 별로 안 살 거거든요.
네.
근데 뭐 한두 주 산다고 뭐 상담까지 해주나요?
아, 당연하죠. 필요하시다면 상담을 해드리고, 아, 필요하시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 하냐? 다 이름표가 붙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도 붙어 있고, 가격도 붙어 있고, 백화점이죠. 마트를 갔는데 굳이 직원이 붙을 필요가 있나요?
아, 없죠.
그런 없는 분들은 이제 편하게 쇼핑을 하시면 되고, 난 상담이 필요해.
응.
그럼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
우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그렇군요. 아, 집을 이제 좀 왕 준공이 다 돼가는데 준공용 나무를 심어야 돼요. 아, 애매한데?
네.
가을에 식재해도 괜찮을까요?
가을에 식재도 무관합니다. 가을에도 나무 식재가 충분히 가능한 게 왜 그러냐? 나무를 옮겨 심는 때가 언제냐 라고 하면 바로 뿌리에 물을 내릴 때입니다.
네. 아, 네.
뿌리에 물을 내려서 이 상층부에 이제 이파리가 좀 없고 월동이 들어가는 시점, 그러니까 잠을 잘 때죠.
그때가 정확히 언젠가요?
나무에 이파리가 떨어졌을 때입니다.
떨어졌을 때. 아,
떨어졌을 때 언제죠? 겨울에 들어가기 전 서리를 내렸을 때 이파리가 떨어지죠.
네.
그리고 봄이 됐을 때, 봄이 됐어도 이파리가 나오기 전에는 애들이 아직 잠을 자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그때 옮겨 심어줘야지 제일 좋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이렇게 났는데도 우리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맞아요.
잘못된 걸까요? 밑에 포트가 들어있죠.
아, 네.
예, 포트에 들어가서 뿌리를 보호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지금 옮겨 심는다고 해도 몸살을 굉장히 덜 합니다.
아,
왜냐면 이 안에 뿌리가 다 숨어져 있기 때문이죠. 뿌리가 굉장히 잘 돌아있죠. 확실히 잘 돌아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식재를 지금 해주셔도 무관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부 동반 딱 오셨어요. 아, 이제 나이도 좀 됐고 노후를 좀 준비해야 돼가지고 요즘 침엽수 이게 좀 핫하다 그래서 상담을 좀 받아볼까 하는데 이거 누가 좀 가능할까요?
네. 네. 많은 분들 그냥 오셨다 그냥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왜냐면 다들 바빠 보이고.
네.
하지만 우리 사무실에 상담을 도와줄 수 있는 과장급, 부장급 직원들이 또 있죠. 아무 직원한테 농사를 질 거기 때문에 상담이 좀 필요하다고 요청을 해주시면은 언제든지 연결을 해드립니다. 예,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카페를 창업을 했는데 캠핑장도 열어야 돼요. 어떻게 꾸며야 남들보다 조금 특색 있게 할까 너무 고민이 되는데, 아무래도 여기는 나무 파는 곳이긴 한데 그래도 조경 업체에 찾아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일단은 그냥 조경업체를 찾아가는 게 쉽지가 않고 또 그거 잘 해줄 수 있는 조경업체를 찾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고기도 먹으면 잘 먹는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새로운 신품종들을 많이 취급을 하고 있고 또 많이 사용을 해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런 것들이 최고로 멋진 빛을 발하면서 사람들 이목을 끌 수 있는지 잘 알고 있죠.
맞습니다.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어디로 와야 되냐? JB 가든센터에 오셔서 언제든지 상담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JB Garden Center 대림묘목농원 하면 그냥 묘목농원, 그냥 묘목을 판매하는 곳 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많겠지만은 우리는 지금 어떻게 보면 세계적인 식물 브랜드 PW 그 외에 다수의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는 선진 업체들, 그런 들과 많은 교류를 통해서 지금 국내로 많은 신품종이 들어오고 있고 컨설팅도 굉장히 많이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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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우리를 통해서 만든 카페, 뭐 호텔, 리조트, 지자체, 민간정원, 국가정원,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조경이 돼 있는 곳에 우리 손길이 안 거친 곳이 거의 없습니다.
묘목 판매도 하지만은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 식물들을 또 이렇게 컨설팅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우리가 뭐 이런 컨설팅 전문 업체는 아니지만은 아는 걸 말씀드릴 뿐이에요.
네.
이런 신품종들, 새로운 것들 국내에 그냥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럼 공부를 해야죠.
네.
어떻게 잘 쓰이는지, 이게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전문가가 돼 있는 거죠. 컨설팅비를 따로 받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그냥 말씀드릴 뿐입니다. 하지만 조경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바로 그 가치는 정말 중요한 거라고 할 수가 있죠. 예.
맞습니다. 이 얘기를 하다 보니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네.
컨설팅을 다 해줬어요. 어떤 식물을 심으면 이쁘다, 저 식물을 심으면 이쁘다, 다 납득이 됐어요.
네.
근데 이거 어떻게 혼자 심어요? 엄청난 대공사니까 조경업자 불러야겠죠?
아, 아닙니다. 우리 JB 가든센터에 오신 분들 중에서 조경업체를 끼고 식재하신 분 단 한 분도 없습니다. 우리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노하우가 있나 보죠?
노하우가 있죠. 우리 밥만 먹고 이것만 하는 사람들인데 <laughs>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이걸 심는 거를 너무 두려워하세요. 내가 심으면 다 죽일까봐. 예, 하지만은 기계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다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 할 수가 있어요. 딱 15분만 교육을 시켜드리면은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저한테도 상담 오신 분들이 있었는데 나무를 이제 주문을 하셨는데 심으실 사람이 없다, 인부 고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절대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인건비가 너무 아깝다. 원리만 알면은 너무나 간단한 것들이다. 직접 심어봐라 하고 심어서 나중에 정말로 만족하셨던 그런 손님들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조경을 하려고 하면은 내가 일단 봐야 돼요. 그냥 인터넷에서 떠도는 사진상으로 보면은 어떤가요? 다 이쁘죠?
다 이쁘죠?
예, 근데 실질적으로 해보게 되면 그 효과가 안 나옵니다. 나무마다 원하는 특성이 있고 관리를 해줘야 되는 방법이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직접 오셔가지고 실물을 보면서 가을 시기에는 이런 모습이구나, 이런 걸 또 느껴보면서 한번 고르시고 상담도 받으시고 하면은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여기 못 오시는 분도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많죠.
예, 그래서 택배 주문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택배 이렇게 나가는데 왔어요. 이파리가 하나도 없어. 이거 다 잘려가지고 윗동 다 쳐가지고 이게 상품이야?
보통 분들이 뭐 지금 이 나무 상태 한번 볼까요? 뭐 좋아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하지만 이대로 지금 식재하게 되면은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옮겨 심는 과정에서 또 몸살할 수가 있으니까 우린 최대한 잘 살 수 있을 만한 상태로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가 그런 식으로 전지를 해서 관리를 잘 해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 그냥 그대로 심으시면 된다.
얘들이 몸살이 겪지 않는 상태, 생육 조건을 저희가 판단을 해서 보내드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우리가 나무를 심을 때 5년, 10년 무궁무진하게 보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옮겨 심을 때 그 정도의 아픔은 감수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장이야 좀 보기 싫은 것도 당연히 있죠. 있지만은 그 나무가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발송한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과일나무를 너무 심고 싶어요. 매실도 필요하고 감나무도 대추도 약용수도 필요하고, 이런 것들 좀 언제 심으면 괜찮나요?
조금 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분을 뜨거나, 분을 뜬다는 것은 이제 좀 큰 나무들 밑에 흙을 감아서 같이 뜨는 걸 얘기를 하죠.
네.
그리고 묘목을 굴취하거나 그런 것들을 안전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파리가 좀 떨어져야 됩니다.
네.
된서리가 한 번쯤은 와야 돼요. <clears throat> 10월 25일 이후면 가능합니다.
아, 25일요?
네.
조금 더 미루고 싶어요. 어디까지가 맥시멈이죠? 심기에?
추위에 약한 식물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일찍 심어주는 게 뿌리 활착을 하고 좋겠지만은, 추위에 강한 애들은 땅이 얼기 전까지만 식재를 하시면은 무난하게 월동을 해서 봄에 또 나올 수가 있겠죠.
남부 지방이 아니라 좀 추운 데 살아요.
네.
나무를 가을에 식재하면 좀 살까 걱정이 되는데 이거에 대한 좀 보호 조치를 할 수 있는 게 없나요?
보온 조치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심고 나서 흙을 목대 위로 올려 쌓아주시는 이제 복토라든지, 그렇죠.
마운드를 만든다는 얘기인가요?
약간 마운드를 만들어서 나무 위를 감싸주는 거죠.
네.
예, 추위에 약한 식물이 아니라고 하면은 물만 잘 주신다고 하면은 절대 동해를 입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동해를 입는 이유가 뭐냐? 심고 나서 위를 잘라주질 않아요. 밑에 옮겨 심어주게 되면은 뿌리는 좀 작은데 위에가 커요. 그럼 바람에 날릴까요, 안 날릴까요?
날리죠.
그러면은 그 사이로 틈이 생기겠죠? 그리고 뿌리가 활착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해를 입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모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잘 따라서 식재를 잘 하게 된다면은 절대 동해 입을 일은 없을 거다. 너무 걱정이 되신다고 하면은 봄에 심는 게 맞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이거는 지역의 상황에 따라 판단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 오셔서 뭐 있어요? 한데 저희가 없는 품목들이 있죠.
그렇죠.
아, 먼 길까지 왔는데 헛발을 뒤졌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전화를 하셔야죠. 다른 것도 구경할 겸 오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유실수를 꼭 사야 돼서 왔는데 없으면은 작업 상황 때문에 작업을 안 하는 것들이 또 있어요. 예, 봄에 작업을 하기 남겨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전화를 주신 다음에 오셔서 물건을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럼 오시기 전에 먼저 문의를 하셔서 품목이 있는지 없는지 설명을 들으신 다음에 오시면은 좋은 쇼핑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이때까지 많은 질문들을 또 해봤는데요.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또 돌아가면서 이렇게 쭉 한번 걸으면서 한번 촬영을 해봤죠.
네.
저희 자연스럽게 뒤에 저희 가을 시장의 모습이 한번 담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뒤에 보시면은 에메랄드 그린의 분까지 다 굴취를 해서 잠시 가식해 놓은 상태고요. 에메랄드 그린뿐만 아니라 다양한 품종들을 지금 가식하고 지금 현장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때까지 해피트리의 Q&A 영상이었고요. 가을이 찾아온 만큼 가을 이 분위기도 한번 같이 느껴보도록 걸으면서 촬영했습니다.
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해피트리 이기영 대리였습니다.
나무의 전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